저는 마흔세 살 강진철이유. 오늘 내 자식 서울 보내는 날이에요. 아, 우리 자식이요? 이놈이 속도 한 번 안 썩이고 아픈 데도 없이 건강하게 참. 밥은 또 어찌나 잘 먹던지 아주 효자요 효자. 이런 내 새끼를 어떻게 아무한테나 보내나. 그래도 믿고 보낼 수 있어서 다행이요. 어우, 내 정신 좀 봐. 비장반 내 새끼 소개를 안 해줬네. 내 새끼.
헤이딜러에서는 번호판과 이름만 입력하면 시세조회부터 수리 이력까지 보여주고 경매부터 딜러 연결까지 쉽고 편하게!
잘 가라 이놈아. 하, 쉽게도 가네.